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우원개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제 정부 발표 이슈로 토목주들이 상승 모멘텀을 동시다발적으로 굉장히 크게 가져왔는데 주가 거래량 오브이비 차트 터져준 거에 비해서 너무 빨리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윗꼬리 길게 늘어지면서 오전장부터 와르르 미끄러졌고요. 팔월 첫 장부터 아쉽게 어, 머리 위에서 음봉을 좀 아슬아슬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과연 우원개발 지금 끝난 건지, 정말 하루살이 상승이었던 건지 어, 많은 분들께서 또 한번 뒤통수 맞은 기분이 드실 것 같은데, 제가 우원개발 관련해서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 한번 팩트체크 좀 깔끔하게 드릴 거고, 수급에 따른 조금 현실적인 주가 시나리오 짚어드리면서 현명하게 분할 매매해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일, 이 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이의 아이엠에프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 배, 스무 배, 뭐 서른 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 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우원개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가 신규 댐 후보지 발표하면서 단기 상승 모멘텀을 좀 가져왔죠. 국내 다목적 댐 건설이 십사 년 만에 추진된다는 소식에 토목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후변화로 극단적인 가뭄과 홍수가 번갈아 자주 발생하면서 이를 좀 대비하자는 취지인데요. 이에 따라 환경부는 이, 이 기후 대응댐이라는 이름으로 신규 댐 후보지 열네 곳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목적 댐이 건설된 이천십 년 이후 우리나라 기상 상황이 크게 변화하면서 댐 추진은 일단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에요. 생활용수 공급량도 점차 줄어들고 있고 이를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물그릇 확대가 좀 필요하다는 게, 어, 정부의 설명입니다. 또한 이번 댐 추진 자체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처럼 이 늘어나는 첨단 산업 물 수요를 확보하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프로젝트가 무산되거나 빠그라질 가능성은 없는 것 같아요. 이 같은 소식에 댐 건설 이력이 있는 뭐 토목주, 건설주 요런 기업들 위주로 주가가 조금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어, 많이 오랫동안 죽어 있었던 토목주들이 갑작스럽게 상승 모멘텀을 그리면서 악성 매물을 차마 정리하지 못한 바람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자꾸 음봉이 낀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우원개발만 해도 이 바닥 구간에서 지지부진 무너진 것만 몇 개월째인지 몰라요. 이때 쌓인 악성 매물들 생각하면 파죽지세로 주가가 막 오르는 것보단 당연히 흔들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요런 구간에서 악성 매물을 털어내야 세력들이 목표 주가를 튼튼하게 가져갈 수가 있거든. 우리 주주님들 지금 딱 불안하실 겁니다. 바짝 올랐다가 야금야금 무너질 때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갈팡질팡해요. 지금 팔아야 되나? 아니면 이 차 반등 버텨야 되나? 많은 분들이 좀 갈팡질팡 눈치 게임 하신단 말이야. 제가 매매 전략을 위한 답안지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전반적으로 토목주 지금 비슷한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는 어떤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건지, 뭘 알아야 마음 편하게 내 돈 지키면서 주식할 수 있을지 제가 답안지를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우원 앞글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